에스더서에 보게 되면 유대인을 다 죽이려는 하만의 음모를 깨달은 황후 에스더가 삼 일을 금식한 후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황제 앞에 나가게 됩니다. 그때 황제는 지난 일들을 갖다가 회상하며 정원을 바라보는 의자에 나가 앉아 있었습니다. 사실 황제의 명이 있기 전에는 누구든지 황제 앞에 나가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황후라도 그 앞에 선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이었던 것이죠. 황후가 정원 문 앞에 들어서게 될 때에 순간 달빛이 황후의 얼굴을 환하게 비췄습니다. 황후는, 황제는 황후를 바라보는 순간 그 아름다움에 그만 그의 눈동자가 거기에 멈추고 말았습니다. 한동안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신을 차린 황제는 황후에게 손을 내밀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대의 소원이 무엇인가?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당신에게 떼어주겠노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황제의 마음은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에스더에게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사랑을 확인한 황제. 그 황제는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었습니다. 황제는 에스더가 처음에 궁에 들어와서 자신, 자신 앞에 설 때에 그녀에게 마음이 온통 가 있었습니다. 다른 많은 후보자들이 있었음에도 오직 그의 마음에 드는 처자는 바로 에스더뿐이었습니다. 다른 여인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바로 에스더를 황후로 선택한 이유였기, 이유였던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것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중하고 싶어하는 것이죠. 아가서에서도 솔로몬은 예루살렘에도 많은 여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한 여인에게 마음이 빼앗기고 있습니다. 바로 술람미 여인이죠. 그녀에게 마음이 간 솔로몬은 다른 여인에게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은 항상 누구에게? 술람미 여인에게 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연인은 다른 것에 눈을 돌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서로 눈을 바라보면 사랑이 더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눈을 통해서 사랑을 확인하기 때문이죠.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 혹은 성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결혼을 앞둔 왕과 그 연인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데 이것 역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된 교회를 묘사하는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의 모습을 시인은 삼자가 되어서 표현하고 있지만 마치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러한 느낌으로 여기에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마음에 있는 것을 문학가가 되어서 글로 자신이 써보겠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 시인은 다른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왕 되신 하나님께 온 마음을 쏟고 있음을 갖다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그것은 바울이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그는 자신이 추구했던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그 그분만을 쫓아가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겠다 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다른 것을 향해서 얼굴 시선을 돌리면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세상의 소리에 민감하여서 하나님 말씀보다 그것을 갖다가 더 좋아하고 그것에 관심을 더 갖고 살, 살아오고 살아오다 보니까 초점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초점이 맞춰져 왔던 겁니다. 하나님의 원치 않는 세상을 즐거워하고 탐닉하고 또 거기에서 행복의 근원이 있는 것처럼 그것을 쫓아갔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기 시인은 온 마음이 그리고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을 어떻게 하든지 그 표현하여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을 알리고 싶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시인처럼 말입니다. 우리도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사가 환자에게 집중하듯이 골프 선수가 홀 안으로 볼을 넣기 위해서 칩샷에 집중하듯이, 농부가 자신의 밭에 집중하듯이, 군인이 나라 지키는 일에 집중하듯이 성도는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인은 먼저 왕의 아름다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왕은 세상의 사람들보다 아름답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움이 가장 아름다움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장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을 저는 여기서 멋있음, 늠름함, 위엄 이런 것들로 이렇게 보이고 있다 말씀드리고 드리고 싶습니다. 전쟁에 나가서는 어떤 적이라도 무찌르는 용맹함, 힘이 있고 장수의 늠름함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말은 덕이 있어서 모든 사람들을 갖다가 감동케 해주는 그러한 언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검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연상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볼 때에 그는 하나님 보좌를 갖다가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날개 달린 네 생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생물들에는 타는 불꽃과 같은 광채가 나오게 됩니다. 거기에 바퀴 같은 것이 있어서 아주 빠르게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보좌 위에 어떤 형상이 있는데 보석으로 치장된 아름다움입니다. 거기에 사람 형상이 나타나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된 겁니다. 그 소리는 군대 소리와 같이 우렁찬 소리였습니다. 그 소리와 모습은 온 세상에 어떤 것보다 더 강렬하게 바라보는, 강렬하여서 바라보는 자가 감히 그 앞에 설 수가 없을 위엄과 능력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어찌 거기에 집중하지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왕의 아름다움을 여기서는 정의를 사랑하는 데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오직 참된 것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의 정의를 세워 가십니다. 그 안에는 어떤 불의가 없습니다. 돈에 의해서 좌우되지 아니합니다. 권력에 편들지 아니합니다. 가난한 자를 멸시하고 넘어지게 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죄와 죽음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갖다가 구원하시고자 하는 겁니다. 곧 정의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왕 앞에 서 있는 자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또한 그들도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레위기서 십구 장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왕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거기에 여러 여인들이 나옵니다. 왕의 딸들도 있습니다. 왕후, 그리고 이들이 모두 왕의 오른편에 서 있는데 그들, 모, 그들 모두 왕처럼 아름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거기에 초대받은 처녀들도 있습니다. 또 왕의 아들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왕이 될 그러한 자들입니다. 이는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서 있는 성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 모습은 아름다운 예복으로, 아름다운 보석으로 치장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함께 앉게 될 주의 성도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들은 모두 왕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거기에 보면 예수님은 비유로 왕의 아들의 결혼잔치에 초청을 받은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거기서 왕은 그의 종들을 보내서 초청받은 사람들을 그 왕의 그 아들의 결혼식에 초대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사람들 가운데는 바쁘다는 핑계로 오지 않게 되자 왕은 거리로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을 다 초대하여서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들은 기뻐하면서 그 잔치자리로 나가게 되는데요. 아불싸 어떤 사람은 잔치에 나가면서 일하던 모습 그대로 나가고 놀던 모습 그대로 가게 되었어요. 왕이 잔치자리에 누가 왔는가 하고 나가보았더니 거기에 예복 입지 않은 사람들이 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왕은 그들을 갖다가 그 자리에서 내어 쫓으라 명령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입은 사람은 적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택함 받은 사람은 적을까요? 청함 받은 사람은 많은데, 우리가 주님의 혼인잔치에 나갈 때에 우리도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되지 아니하면 그 자리에 나갈 수 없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앞에 나가서 서려면 바로 거룩함의 예복을 입고 서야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대로 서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아들의 잔치에 초대받아서 올 줄 알았는데 오기를 싫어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밭에 뭐 일이, 일을, 일할 게 많다면서 밭으로 가버렸어요. 또 어떤 이는 나는 사업 때문에 바쁘다 하면서 그 핑계로 거기로 가버렸어요. 이 핑계 저 핑계 됩니다. 또 어떤 어, 이는 왕이 보낸 종들을 능욕하고 죽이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난 왕은 군대를 보내서 이들을 다 진멸시켜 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아예 세상과 짝하고 세상을 따르는 자들이라는 말씀이죠. 이들은 자기의 부귀와 영화를 더 원합니다. 남이 높아지는 것, 그리고 남이 영광을 받는 것 아주 싫어합니다. 마치 가인이 동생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게 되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기가 막 일어났습니다. 마음의 분노가 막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동생을 죽인 것처럼 사람들은 자신이 높아지고 대접받는 일이라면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것을 차지하고자 분도내고 남을 시기하고 남을 멸시하고 죽이기까지 합니다. 도대체 하나님 앞에 겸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보다는 자신이 왕이 되고 싶어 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 것을 세상에 알리기보다는 자기의 지혜를 세상에 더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부어주심을 기다리기보다는 바알의 풍요의 풍요로움에 매료되어서 그것을 쫓아갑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구원보다는 물질을 쌓는 일에 더 열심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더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현재 우리 삶의 초점은 얼마 후면은 분명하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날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다 초대받게 됩니다. 한데 그 자리에 나가, 나가게 되려면 예복이 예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마음이 악하고 죄된 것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초대는 받지만 택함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 또한 영광을 얻게 되고 그 자리에 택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혼인잔치에 선 성도들은 모두 주님과 함께 영광을 얻게 되는 그 자리에 나아가게 되고 함께 왕노릇하는 성도가 되는 겁니다. 그 자리에 나가기 위해서는 현재 우리의 삶이 세상의 초점에 맞춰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시인처럼 왕에게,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의 신부로, 세상에서도 아름다움을 가진 복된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가, 세워가실 겁니다. 우리 모두 이 세상 살아가면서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그분을 향해서 오늘도 달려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